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링컨 네비게이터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으로 이십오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이십이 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 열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